정말 죽는 줄 알았네. 그러게요. 엄청 무서웠어요. 그래도 델타 덕분에 이렇게 무사히 나왔네요. 정말 감사해요. 고마워, 델타. 아닙니다. 선배들의 실력에 비하면 저는 아직 멀었습니다. 그렇군요. 정의궤도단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네요. 그렇지, 그나저나 벌써 초콜릿을 도둑 맞았다는 소문이 퍼졌나봐요. 점점 훔치기 힘들어지겠어. 괜찮습니다. 좀 더 신중하게 움직이면 되지 말입니다. 맞아요. 델타가 있으면 어떻게든 될 것만 같은 느낌이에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니까요. 이번에는 블랑누아르 루피 메어리라고 했었지? 네. 좋아, 이번엔 무섭진 않게. 지휘관, 큰일입니다. 환풍구가 막혀있습니다. 뭐? 그럼 어떻게 들어가요? 다른 루트는 없을까? 없습니다. 우리가 온다는 것을 들은 모양인지 창문은 모두 막아놓은 듯합니다. 그래서 현재 극장 안에 출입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출입구뿐입니다. 정면 돌파 말고는 답이 없다는 건데? 정면 돌파라? 나쁘지 않은 방법이지 말입니다. 정면으로 가서 부딪혀보는 겁니다, 지휘관. 이름하여 풍둔 미남술. 풍둔? 미남술? 아무도 안 오시네요. 정말 도둑님이 오시는 게 맞는 걸까요? 그러게요. 우리가 여기 있는지 모르고 계신 게 아닐까요? 사쿠라에게 연락 받았을 때만 해도 이번엔 당연히 우리한테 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막상 안 온다고 하니까 좀 아쉽네. 그러게요. 어떤 분인지 직접 한번 뵙고 싶었는데 말이에요. 맞아, 그 도둑한테 우리가 만든 이 황금 바니 초콜릿도 자랑해주고 싶었는데. 루피가 단상 가운데 올려져 있는 황금색 토끼 모양 초콜릿을 바라보았다. 와, 근데 진짜 다시 봐도 우리 초콜릿 너무 예쁘다. 정말요? 황금색으로 반짝이는 게 정말 예뻐요. 루피가 참 좋은 아이디어를 낸 것 같아요. 에이, 나만 아이디어를 낸 게 아닌데 뭘. 행운을 가득 담을 수 있게 토끼 모양으로 하자고 한 건 블랑이랑 누아르였고, 먹으면 몸에 좋을 수 있게 스태미나에 좋은 재료들을 초콜릿에 섞어보자고 말한 건 메어리였잖아. 그러니 모두의 아이디어가 모여서 잘 만들어진 거지.
맞아요. 덕분에 엄청 예쁘게 나와서 기분 좋네요. 점장님도 좋아하시겠죠? 그럼 오빠도 당연히 좋아할 거야. 이제 도둑님만 조심해서 점장님께 전해주면 되는데. 아무도 안 오네요. 도둑이 빨리 좀 와줬으면 좋겠는데. 안 오려나? 실례합니다. <laughs> 뭐 왔네? 왔어요. 누구세요? 나야. 점장님? 오빠? 지휘관이 왜... 잠깐 문을 열어줄 수 있어? 문을요? 어떡하지? 초콜릿 숨겨야 해. 이걸로 가려둘까요? 블랑이는 큰 냄비를 꺼내들었다. 좋은 생각이야. 그런데 혹시 도둑님이 점장님인 척 목소리 흉내내고 있는 거면 어떡하죠? 걱정 마 언니, 그땐. 블랑이 야구 배트를 들듯 국자를 꺼내들었다. 내가 이걸로 제압해볼게. 좋아, 그럼 루피도. 루피가 냄비 뚜껑을 꺼내들었다. 이걸로 때려버릴게. 둘 다 든든하네요. <laughs> 좋네요. 그럼 문을 열어볼게요. 메리가 문을 열었다. 다들 안녕? 아, 다행이다. 진짜 오빠가 맞았네. 블랑과 루피가 각각 손에 들고 있던 무기를 내렸다. 어? 내가 왜? 실은 지금 전초기지에 소중한 걸 훔치고 다니는 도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저희 차례다 싶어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문을 두드리시길래 점장님으로 변장한 도둑일까 싶어서. 블랑이 국자를 들어올렸다. <laughs> 이걸로 제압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랬구나. 미남술? 예, 지휘관이 도둑인 건 아무도 모르고 있을 테니 잠시 용건이 있는 척 출입구의 문을 두드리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문을 열어주신 후 신호를 주시면 제가 연막탄을 던져놓고 빠르게 초콜릿을 가져오겠습니다. 점장님? 괜찮으세요? 어? 어? 불러도 아무 대답도 없으시고. 미안, 뭐라고 했었지?
너무 갑작스럽게 오셔서 무슨 일로 오신 거냐고 묻고 있었어요. 그냥 지나가다가 극장에 불이 켜져 있길래 누가 있나 살펴보러 왔어. 아, 그런 거였군요. 오빠도 우리가 보고 싶어져서 온 거구나? 그렇지. 보고 싶어서 오신 거라면 정말 감동이네요. 양심이 찔린다. 그럼 얼굴들도 다 봤으니까 나는 이만 가볼게. 네? 벌써요? 아직... 어? 방금 뭔가 들어왔는... 네? 콘소리와 함께 수리검에서 뿌연 연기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다. 나는 양팔을 뻗은 채 루피와 메어리, 블랑과 누아를 향해 몸을 날렸다. 어이쿠, 조심해야겠다. 세상에 폭발일 거야. 으악, 위험할 거야. 세상에 폭발일 거야. 점장님? 점장님? 어머, 지휘관? 오빠? 잠시 후 뿌연 연기가 걷혔다. 다들 괜찮아? 다친 데는 없어? 네, 저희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점장님은 괜찮으세요? 그럼 나는 아무 문제 없지. 와, 오빠, 방금 우리를 구해주려고 몸을 날린 거야? 그렇지. 역시 오빠가 최고야. 아니야. 어허. 양심이 너무 찔린다. 다들 큰일이에요. 초콜릿이 다른 초콜릿으로 바뀌었어요. 결국 도둑이. 미안 오빠, 우리 지금 급한 일이 있어서. 그래, 난 그만 가볼게. 응, 다음에 봐. 죄송해요, 다음에 봬요, 점장님. 다음에 봬요, 점장님. 다음에 봬요, 지휘관. 그래. 어서 오세요. 양심이 더 찔리기 전에 황급히 자리를 떠났다. 메어리가 그 모습을 유심히 바라보았다. 뭔가 이상하네요. 타이밍이. 메어리. 은화?